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어, 사진 찍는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잡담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제가 지금 리뷰를 몇 개 진행하고 있고 그 출산 준비도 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일반적인 다른 영상 만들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아예 방송을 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잡담 영상으로 근근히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제 오늘의 주제는 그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까 해요. 뭐 굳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 시청자들 사이의 소통의 문제, 특히 여러분들 보시다 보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도 아 저거 아닌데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댓글로 남기면은 반응이 뭐, 뭐 약간 반박을 하던가 뭐 그런 식이죠. 근데 따지고 보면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쟤들이 왜 저렇게 나올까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이게 저 같은 경우도 종종 틀리잖아요. 그 오류가 없는 방송을 정말 하고 싶은데 일 인 미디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검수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회계 원리 같은 경우에는 생각해 보시면은 제가 회계 원리를 저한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저한테 쉽죠. <laughs> 제가 회계사인데 회계 원리가 어렵겠습니까, 저한테? 근데 회계 원리 강의하다가 몇 개 틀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 틀리지 않기가 쉽지 않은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틀린 게 있을 텐데 그때 막 야, 너 이거 그거 아니거든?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그 댓글 남기신 분들의 말씀이 맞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이제 그 자리에서 승, 뭐랄까, 승복을 안 하거든요. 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laughs> 첫 번째 이유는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알잖아요. 저라는 사람의 수준을 알고 있어요. 영상을 찍다 보면은 다 그 내공이 드러납니다. 사진 찍는 회계사가 얼마나 그 허접한지 다들 알고 <laughs> 알게 되거든요. 사진이 얼마나 별로 그렇게 뭐 지식이 저기서 그냥 끝이구나, 쟤 지금 열심히 공부해서 만들고 있구나, 이런 걸 그 티가 나요. 그러니까 전 애당초 그냥 고백을 하잖아요. <laughs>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런 제 하찮은 수준을 알지만 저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의 수준을 몰라요. 예를 들어 댓글을 쓰시는 분이 나는 어느 프로덕션에서 영상 감독을 업을 몇 년을 했고 지금 현재 이런저런 프로젝트를 한 사람이다 라고 밝히고 시작을 하면은 얘기가 전혀 다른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유튜브에 댓글 쓰면서 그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자기의 어떤 신원을 밝히는 사람이 있나요? 없죠. 그럼 저는요, 그, 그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여러분 댓글을 쓰시는 분이 누군지 몰라서 신뢰를 할 수가 없어요. 음, 그게 첫 번째 문제예요. 또 두 번째로는 레-, 보통 레퍼런스를 제공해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네 말이 틀렸다 하고 막 따다다닥 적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글을 봤을 때 이게 진짠지 가짠지 판단을 못 합니다. 제가 가끔 올리는 도표 같은 거가 제가 그냥 올리는 경우도 더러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레퍼런스를 찾아가지고 하다못해 위키디피아? 위키피디아? 아무튼 이런 데서 그 레퍼런스를 찾아가지고 일단 저기서 저렇게 말을 하니까 어느 정도 검증된 사실이겠구나. 특히 뭐 물리학 같은 거는 잘 모르니까 그런 거 보고 공부해서 거기 있는 그림이나 도표를 제가 가공하거나 혹은 캡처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저한테 이제 그런 제가 올린 그림이나 도표가 틀렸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이 도표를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여기서 따왔다 라고 거기다 댓글로 써요. 물론 영상을 만드는데 모든 도표랑 그런 거를 다 출처를 일일이 적기가 힘들어요. 이게 논문도 아니고, 논문이면은 그 뒤쪽에 참조문은 쫙 나오는 거나 <laughs> 보이죠? 그 레퍼런스가 쫙 나오잖아요. 뭐 그렇게까지 하기는 저는 힘들고, 제가 뭐 쿠르츠 게작트도 아니고, 쿠르츠 게작트라는 채널이 있는데 보세요. 진짜 좋아요. 아무튼 이제 그런 채널도 아니고 그렇게 하긴 힘들고, 저는 무리입니다. 무리인데 그래도 웬만하면 출처가 다 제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누가 반박을 하면은, 아, 제가 그 그림이랑 도표는 여기서 따왔습니다. 이쪽에서 만든 자료랑 이 자료를 각색해서 만든 겁니다 하면은 갑자기 조용해지세요. 음. 왜냐면 이제 그 사진 찍는 회계사는 저는 이제 만만하지만 거기에는 이제 만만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뭘 얘기를 했는데, 아, 이 제가 하-, 방금 한 말의 출처는 바바라 런던이 쓴 교재 몇 페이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러면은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그런 식인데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레퍼런스를 주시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레퍼런스가 제공이 되면은 저도 바로 확인이 되니까 바로 납득이 되죠. 아, 내가 틀렸구나. 그런데 레퍼런스가 없으면 아리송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조건 그분들 말이 틀린 건 아닐 텐데, 가끔 제가 틀리는 경우, 가끔이 아니지, 자주 제가 틀리는데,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틀렸는지 저 사람이 틀렸는지 판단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누군지도 몰라. 근데 레퍼런스도 없어. 근데 내가 알고 있던 거랑 다른 사실을 얘기를 해. 믿을 수 있을까? 그거 믿으면 안 되죠. 아니, 왜 믿으면 안 돼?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어, 여러분들은 어떤 유튜버가 댓글로 누군가가 뭐라고 쓰면은 그걸 그대로 믿어서 다음 방송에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한 말의 출처가 어딥니까 했더니 지난번 영상에 어떤 구독자분이 남겨주신 댓글이 제 영상의 출처입니다. 이러면은 신뢰가 갑니까? 누군지도 모르고 레퍼런스도 없는데 그냥 읽어보니까 오, 일리가 있고 타당한데요 라고 해서 바로 믿어버리는 사람의 말을 신뢰가 되냐고요. 그건 좀 뭔가 아닌 것 같죠. 누가 뭐라고 해서 바로 믿어버리는 사람을 어떻게 신뢰하겠어요. 얼마 전에도 페북에 쓴 글인데, 기자들이 기사를 쓸 때 굉장히 일부러 좀 이렇게 막 가짜뉴스도 쓸 때가 있지만은 가짜뉴스는 아닌데 미묘하게 사실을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한 식으로 기사를 많이 쓰거든요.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특히 그 정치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서 그렇지 않은 기사를 찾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정치 관련된 기사는 그 기사를 쓰는 기자의 어떤 그 정치적인 그 목적에 따라서 똑같은 걸 보고서 결론이 완전 바뀌어요. 그리고 사실관계 자체도 오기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외신 따올 때 그렇게 약간 이슈나 정치적인 또는 뭐 경제적인 굉장히 첨예한 정책이 관련된 이런 기사를 볼 때 저는 무조건 안 믿어요. 일단 안 믿어. 그리고 그 기사에 그 출처가 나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표를 했다. 아니면은 뭐 네덜란드 어디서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 하면은 거길 가봐요. 내가 그 기사를 읽고 그 기사에 대해서 뭔가 판단할 그 필요가 있다고 느껴지면은 그 출처를 찾아가요. 기사도 안 믿는데 댓글을 믿을 리가 있나. <laughs> 근데 이제 답답한 거는 가끔 그거에 대해서 좀 납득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 아까 기사 같은 것도 그런데 저한테 그 링크로 기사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 계시거든요. 회계사님 이거 보세요. 아니면 뭐 오프라인에서 용화 이거 좀 봐라 해가지고 기사를 던져주세요. 그 다음에 정치인을 지칭을 해가지고 얘 나쁜 놈이야, 얘 착한 놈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막 이렇게 화를 내요. 그럼 제가 그 기사를 보고 바로 대답을 거의 안 합니다. 왜냐, 안 믿으니까. <laughs> 일단 내가 그 기사에 나온 거를 사실인지 아닌지 내 스스로 판단할 때까지는 일단 그 기사를 안 믿어요. 안 믿으니까 그러면은 삐져요, 사람이. 삐지더라고요. 그거 화내는 사람도 되게 많고, 뭐 A라는 사람 욕하는 기사를 갖고 왔는데 그 편 안 들어주면은 너는 B편이구나. 그리고 B라는 사람 욕하는 기사 들고 왔는데 제가 안 믿으면 너는 A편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어떤 막 씌워가지고 막 화를 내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그 사람하고 제 관계를 끝내죠. <laughs> 어, 페이스북 친구면은 막 차단하고 막 그런 식이에요. 근데 이제 댓글도 마찬가지인 게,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내가 그거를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주지 않으면 계속 안 믿겠다는 건 아니고, 뭔가 그 사람 하는 말은 그 자체로는 일관성이 있는데 내가 알던 거랑 많이 다른데 이런 거는 캡처를 해놔요. 나중에 이제 시간이 나면은 그 사람이 했던 말을 토대로 그게 맞는지 아닌지 검증이 들어가죠. 제 나름대로 공부를 하는 거죠. 근데 찾다 보면은 그 사람 말이 맞았다는 게 확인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내가 틀렸었구나, 이런 식으로 저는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그렇게 잘못된 방법은 아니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아니, 저놈이 잘못돼가지고 내가 제대로 된 정보를 알려주는데 왜 이렇게 그 납득을 안 하고 고집을 피워 라고 시청자 입장에선 생각할 수 있겠죠. 답답하니까. 내가 틀렸는데, 사진 찍는 회계사가 틀렸는데 그걸 알려줘도 왜 알아처먹질 못하고 <laughs> 저 자식이 말이야, 어? 답답하신 노릇이겠죠. 그분한테 미치고 펄쩍 뛰겠는데. 근데 이제 어, 어떻게 하겠어요? 예를 들어 내가 뭐 물리적인 얘기를 했어요. 뭐 회절이 어쩌고 저쩌고, 어, 흑체가 어쩌고 저쩌고, 부족한 지식에서 이런저런 정리를 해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영상에 올렸는데, 서울대 물리학 교수님이 저한테 님 그거 아닙니다 라고 오프라인에서 말을 했으면 제가 거기다 반박을 할까요? 반박을 내가 미쳤어. <laughs> 반박을 어떻게 해. 서울대 물리학과 교수님이 그거 아닙니다 그러면은 뭐라도 키워드 하나 주워 받으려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뭐, 뭐가 틀린 건가요? 제발 좀 알려주세요. 뭐 이러, 이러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군지 몰라서 제가 납득을 못하는 거예요. 온라인에서 소통하는데 한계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 고충이 있다 이런 거를 알면은 여러분들도 좀 기분이 덜 나쁠 수가 있잖아요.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연말이 이제 거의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요즘에 다시 그 로나코가 그 질병이 참 되게 좀 심하잖아요. 빨리 안정이 돼가지고 밖에 사진도 편하게 촬영할 수도 있고, 또 뭐 편하게 외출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어려우신 분들도 많은데 다들 회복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갑자기 조명이 배터리가 끝났어. <laughs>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감사합니다.